조크 하나 할게요. 어떤 분이 웃어보라고 저에게 카톡으로 이런 글을 보내왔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절은 어떤 절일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절은 친절이랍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절은? 대답을 해보세요. 불친절이랍니다. 가장 어렵게 지은 절은 우여곡절이랍니다. 죽은 사람도 살리는 절은? 좀 생각 좀 해봐요. 죽은 사람도 살리는 절, 부활절. 할렐루야. 얼떨결에 맞힌 것 같은데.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정말 감당하기 힘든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그 사람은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일은 백 퍼센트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항상 그 사람 때문에 저는 마음이 쓰이고 골치가 아픕니다. 그 사람은 웬만해선 설득도 안 되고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 사사건건 제가 목회자로 살아가는데 제 앞길을 가로막습니다. 제가 겪어본 사람 중에 가장 굴복시키기 힘든 사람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제가 그 사람을 공개합니다. 그 사람은 저 자신입니다. 저 자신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변화되길 원하고 환경이 달라지길 원하고 다른 사람이 변화되어 주길 고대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찾아온 어려움은 세상 탓이고 환경 탓이고 내 주변 사람 탓이라고 단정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사실 가장 큰 문제는 나 자신에게 있다는 겁니다. 공감하십니까? 그래서 성경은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내 마음 지킨다는 게 참 어려워요. 묵묵히 내 자리, 믿음의 자리를 지킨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은 변화해야 될 사람이고 정신 차려야 할 사람, 깨달아야 할 사람이라고 여기고 살아왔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변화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기 전에 자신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리 지킨다고 하는 것 정말 어려워요. 주일날 내 자리 지키는 것도 어렵거든요. 저는 운동을 잘하지는 못하지만 다 좋아해요. 축구면 축구, 야구면 야구, 농구면 농구, 배구면 배구 다 좋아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축구를 할 때도 각자의 서 있는 자리, 포지션이 있습니다. 골키퍼는 골키퍼로서 서야 할 위치가 있고 공격진은 공격진이 서야 할 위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수비가 골인을 넣겠다고 공격까지 나오면 안 되죠. 링커는 링커로서의 역할을 해야 할 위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뒤범벅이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동네 축구가 되는 거예요. 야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투수가 서야 할 위치가 있고 포수가 서야 할 위치가 있고 또 내야수의 위치가 있고 외야수의 위치가 각자가 다 서야 할 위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뒤범벅되면 동네 야구가 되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세상의 모든 존재는 저마다의 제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무는 뿌리가 땅에 박혀야 있어야 하고 열매는 나무 가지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 뿌리가 하늘을 바라보고 있으면 안 되죠. 물론 분재 같은 것은 분재사가 못으로 모양을 만들기 위해 뿌리를 의도적으로 하늘로 올라가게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일부러 나무를 자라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옳은 방법은 아니에요. 차는 주차할 수 있는 곳에 주차를 해야지 거리 중앙에 주차를 있으면 안 됩니다. 사고 난 차입니다. 학생은 학생의 자리에서 일사불란하게 공부에 전념할 때 믿음직스럽고 아름다운 겁니다. 그런데 학생이 학교에 가지 않고 뭐 인터넷방이나 도박장이나 오락실이나 노래방이나 싸움판에 있다면 그건 결코 아름답지 않은 학생입니다. 신앙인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하면서 기본적으로 서 있어야 할 자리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 자리를 떠나면, 믿음의 자리를 떠나면 신앙의 이상 징후가 생기는 겁니다. 얼마 전 신문에 보니까 어떤 사이비 교주가 자신은 가전제품도 에이에스를 맡기지 않고 기도로 고친대. <laughs> 난 사람을 고친다는 말을 들었어도 가전제품도 기도로 고친다는 말은 생전 처음 들어봤어요. 그분의 근본적인 잘못은 뭡니까? 제 자리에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부리는 사람처럼 자신을 위장합니다.
자신을 하나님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인간일 뿐이에요. 따라합시다. 인간은 인간일 뿐이다. 그래서 인간의 도리와 분수를 넘어설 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인간은 인간의 자리에 있을 때 아름다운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 제 자리를 떠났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타락한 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분수를 모르고 하나님처럼 데려다가 타락했잖아요. 최초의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처럼 데려다가 타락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다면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말에 넘어간 거예요. 멀쩡하던 여인이 이 말이 넘어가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여 따먹었다고 그랬어요. 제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편 일 편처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모든 것은 제자리에 있을 때 아름다운 겁니다. 이 마이크가 여기 있을 때 참 아름답고 멋지게 사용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마이크가 우리 박춘장 권사님 앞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가 여기다 갖다 놨어 하고 얼른 자리를 이치할 겁니다. 그러면 과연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야 할 자리가 될까요? 여러분, 이것이 질서의 아름다움이고 조화의 아름다움이잖아요. 첫째, 믿음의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 안에 있어야 돼요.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안에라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 안에서 행하되, 칠 절에 보니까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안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을 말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은 예수 안에서 신앙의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절대 물질에 돈에 뿌리를 내리면 안 돼요. 제발 돈에 뿌리를 내리지 마세요. 그냥 눈만 뜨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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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러다가 진짜 돈 다니까요. 돈 때문에 돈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명예 뿌리를 내리면 안 돼요. 세상 권력에 뿌리를 내리면 안 돼요. 자아성취 뿌리를 내리면 안 돼요. 쾌락에 뿌리를 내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세우는 신앙 인생의 건물 초석은 무엇이냐? 바로 머릿돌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안에 세워진 건물만이 마지막 인생의 종말을 올 때, 역사의 종말이 올 때 불에 타지 않는다고 했어요.
골로새서는 계속해서 그 안에, 그 안에, 그 안에를 강조합니다. 열다섯 번이나 나와요. 오늘 많은 신앙인들이 제자리를 떠나서 탈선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리스도께 뿌리를 박지 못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계속해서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철학자 루소는 십 대는 과자에 움직인다고 했어요. 이십 대는 연인에 움직인다고 했어요. 삼십 대는 쾌락에 움직인다고 했어요. 사십 대는 야심에 움직인다고 했어요. 오십 대는 탐욕에 움직인다고 했어요. 오십 대가 넘으면 명예에 움직인다 그랬어요. 저도 나이가 들을수록 자꾸 펼쳐놓기를 좋아해요. 그것도 생각해보니까 명예더라고요. 온갖 상패들을 다 펼쳐놔요. 표창장을 펼쳐놔요. 감사장을 펼쳐놔요. 늘 책꽂이에 펼쳐놓으면 아이들은 자꾸 치우라고. 아이들이 치우면 저는 또 펼쳐놓고 치우고 펼쳐놓고 치우고. 그거 치우는데 오십 년 걸렸어요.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치웠어요. 아직도 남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다 명예요. 자랑하고 싶은, 나 이런 사람이라고 알아달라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얼마 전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아내가 예뻐 보일 때란 글이에요. 삼십 대 후반은 좋은 집에 못 산다고 불평하지 않고 잘 참아주는 아내를 볼 때 예뻐 보이고, 사십 대 후반은 당신 건강해, 건강해야 돼요 하면서 보약 타려줄 때 예뻐 보이고, 오십 대 후반은 당신 참 훌륭한 사람이야 칭찬해줄 때 아주 예뻐 보이고, 제가 오십 대 후반인데 저희 집사람 잘 들어봐요. 당신 참 훌륭한 사람이라고 칭찬할 때 예뻐 보인다고. 칭찬을 잘 안 해요. 육십 대 후반은 당신과 살아온 생은 참 행복한 삶이었다고 말할 때 예뻐 보이고, 칠십 대 후반은 조용히 우리가 죽거든 양지 바른 곳에 함께 묻힙시다 하면서 주름 잡힌 얼굴로 쳐다봐 줄 때 아주 예뻐 보인답니다. 그렇습니다. 아내가 사랑스럽고 아름답게 보이는 것은 어쩌면 그나마 주님 때문에, 남편이 사랑스럽게 보이는 것은 그나마 주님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내가 비록 보약 안 다려 주어도 그냥 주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laughs> 왜? 그 안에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럼 키가 좀 작으면 어때요?
<laughs> 허리가 좀 굵기면 어때요? 배가 좀 나오고 뚱뚱하면 어떻습니까? 주님 안에 뿌리를 박으면 모든 것이 사랑스럽습니다. 코 고는 것도 주님 안에 뿌리를 내리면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제가 키가 작고 배가 나오고 뚱뚱해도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뿌리를 내린 성도들은 저를 사랑스럽게 봐주는 거예요. 아멘. 그래요. 교회도 주님 안에 뿌리를 내려야 돼요. 숫자에 뿌리를 내리고 목회자의 학벌에 뿌리를 내리고 장로님의 돈에 뿌리를 내리고 교회 재산에 뿌리를 내리면 안 됩니다. 오직 교회의 주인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사람이 영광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은혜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요즘 안타까운 것은 너무도 교회가 주님께 뿌리를 내리지 않고 다른 것에 뿌리를 내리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교인들이 이사해서, 이사해서 교회를 선택할 때 수천, 수만이 나오는 화려한 교회를 선택합니다. 여러분, 크다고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 많은 것이 반드시 좋은 것도 아닙니다. 효율성 있는 것이 반드시 좋은 것도 아니더라. 주님께 뿌리를 내려야 그 교회가 바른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성도가 멋진 성도냐? 주님께 뿌리를 내린 성도가 멋진 성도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께 뿌리를 내려서 멋진 성도, 멋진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히 우리 신앙인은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무엇에 뿌리를 박고 있습니까? 세상 것 뿌리 박아 보십시오. 맺히는 열매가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할지라도 주님 오시는 날 아무 쓸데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요. 육 절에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받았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노력해서 얻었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나는 공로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말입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해서 하나님의 아들 삼아 주셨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남들보다 월급만 조금 많이 주어도 그 사람은 밤잠 설쳐가면서 열심히 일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어느 날 여인이 해변가에서 물에 빠져 죽을 뻔했어요. 그런데 누군가 그 여인을 살려줬어요. 그런데 그게 남자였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을 위해 살지 않겠습니까? 결혼까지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닌가요? 모르겠어요. 만약에 제가 물에 빠져 죽었는데 누군가 날 살려줬다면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여자, 그 남자와 결혼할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삼아 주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으로부터 떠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피 흘리고 나 때문에 세상에 고통을 당했다면 내가 주님부터 어떻게 떠날 수 있겠어요? 떠날 수가 없죠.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떠날 수가 없지요. 두 번째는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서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서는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설령 어떤 유혹과 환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 유혹과 환난 속에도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은 세 종류가 있어요. 앉아있지만 세 종류가 있어요. 있으나 마나한 자리예요. 안타깝죠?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데 그 사람은 사실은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라면 안타깝죠? 불쌍하죠? 또 있어서는 안 되는 자리도 있습니다. 여러분, 있어서는 안 될 자리 있다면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되지요. 있어서는 안 될 자리 있으면 내려와야 되죠. 꼭 있어야 할 자리도 있습니다. 그 자리가 꼭 있어야 할 자리면 지켜야지요. 생명 걸고 지켜야지요. 왜? 있어야 할 자리니까. 여러분, 이 자리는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 자리는 드리는 자리는 생명 걸고 꼭 있어야 할 자리, 지켜야 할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럼요. 우리는 이 땅에 꼭 있어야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의 능력이 있어야 돼요. 어떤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서 떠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구원받은 믿음으로 어떤 유혹에서도 유혹을 물리치고 굳게 설 수 있어야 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뭐예요? 잘 모르십니까? 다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뭐예요? 믿음이니라. 믿음. 제가 지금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뭐 성경을 찾아봐야 딱 보면 딱이지. 지금 내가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당연히 성경 구절 제가 믿음을 이야기하고 다른 거 얘기하고 있어요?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무엇이라? 믿음이라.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믿음밖에 없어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이 믿음이 어디서 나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늘 본문에는 교훈을 받은 대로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는 그러므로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 그랬어요?
할렐루야. 자꾸 들어야 돼, 집사님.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알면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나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들음으로 생기는 거예요. 자꾸 듣는 거예요. 듣다 보면 알게 되고, 알게 되다 보면 깨닫게 되고, 깨닫다 보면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나를 변화시킨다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무조건 듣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듣다 보면 알게 되고, 알게, 알게 되다 보면 깨닫게 되고, 깨닫다 보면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나를 변화시킨다니까. 할렐루야. 야, 정말 제가 말했지만 진짜 멋진 말이다, 진짜. 한번 따라해볼 수 있겠어요? 듣다 보면 알게 되고, 알게 되다 보면 깨닫게 되고, 깨닫다 보면 성령께서 감동 주셔서 나를 변화시킨다. 다 같이 시작. 어차피 기대도 안 했어요. 어차피 내가 여러분들에게 따라 하라고 했지만 어차피 기대도 안 했어요. 그냥 자, 오늘 듣고 말씀 듣고 또 집에 가서 스마트폰을 한번 더 듣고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알게 되고 깨닫게 되고 변화된다니까. 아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자 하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하, 성령이 함께해야 듣고 깨닫고 깨달아서 성령께서 감동 주셔야 예수를 주라 할 수 있구나 하는 거예요. 아멘. 아무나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감사의 열매를 맺히는 삶이에요. 열매가 맺어야 돼요. 열매가 맺을 때 아름다운 겁니다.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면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면 무엇이 맺힐까요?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절제를 맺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감사의 열매를 맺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뿌리를 박고 있으면 감사의 생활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가 제자리를 지키는데 감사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의 삶을 살았어요. 그러면서 감사할 줄 모르는 백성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감사는 어떤 조건을 주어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라. 심지어는 고난 중에도 기뻐하라고 명령합니다. 왜 기뻐해야 됩니까? 구원받은 감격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때 세계를 주름잡았던 권투왕 무하마드 알리를 아실 겁니다. 몇 년 전에 세상을 떠났죠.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영원한 챔피언으로 살 것이다. 여러분, 영원한 챔피언 있나요? 그런 그가 나중에 파킨슨병에 걸렸잖아요. 그 병 때문에 그 애틀란타 올림픽 성화를 점화하러 나왔는데 제대로 점화를 못하고 덜덜 떨었다고 하잖아요. 그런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보다는 하나님이 더 강하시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제가 이 병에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사람보다 하나님이 더 강하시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되었습니다라고 감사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늘 불만족이었어요. 늘 원망했어요. 감사가 없었어요. 홍해를 건넌 후 감격하여 찬양을 해야 됩니다. 조금 가니 마라의 쓴물이 나옵니다. 원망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 읽어보세요. 광야에서 물이 없다고 목말라 죽겠다고 원망합니다. 양식이 없다고 원망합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죽이니까 또 원망합니다. 싫증을 냅니다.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게 좋겠다고 그렇게 원망합니다. 마치 감사 불감증에 걸린 사람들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요, 감사 불감증에 걸렸어요. 원망 자동기계입니다. 자동기계 돈만 들면 막 나오잖아요. 건들기만 하면 원망, 건들기만 하면 원망. 사람을 건들면 안 돼요, 요즘은요. 왜? 건들면 원망만 나오니까. 입만 열면 원망만 나오니까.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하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방인들의 죄를 지적할 때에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하에 보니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고 했습니다. 말세의 특징 중에 하나죠. 또 하나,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니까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기를 좋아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다. 이게 말세의 특징 중 하나라고 했어요. 교회를 원망합니다. 사랑이 없다고 원망해요. 교회 왔는데 누가 날 돌봐주지 않는다고 원망합니다. 이 교회는 뜨거움이 없다고 원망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없다고 원망합니다. 어떤 분은 심지어는 비좁다고 원망합니다. 프로그램이 없다고 원망합니다. 갖가지 구실구실을 붙여서 원망합니다. 유명한 웰즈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해요. 완전한 교회를 찾지 마라. 찾을 수 없을 뿐더러 찾아난다 해도 당신이 그 교회의 교인이 될 자격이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을 때 아름다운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려야 돼요. 성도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시간 이 자리에 있을 때가 가장 아름다운 겁니다. 우리는 믿음의 능력으로 삶의 현장에서 꼭 이스라엘 사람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결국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감사 열매를 맺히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있어야 할 자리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고 삶의 현장에서 믿음에 서 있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감사 열매를 맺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를 세우게 하시고.